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지금 스토커 모드 50호기 땜빵형의 그 스킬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기 때문에 아주 현란하게 곰사냥과 늑대사냥을 무난하게 했습니다. 지켜보는 시청자 여러분도 근데 깜짝 안 놀랬어요. 아까 곰 잡을 때 옆에서 늑대 전 엄청 놀랬는데. 그리고 더롱다크 방송은 잔잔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냥 들으시다가 주무셔도 돼요. 그러게 참 좋은 게임이에요. 어떻게 말하면 재미없다고 말하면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이게 잘 만들어진 게임 같고 가격 대비해서는 여간 이거 공전의 히트를 쳤던 거죠. 그리고 한때 지금이야 좀 된 게임이라 사람들이 안 쳐주지만, 물 한 잔 마시고 두 마리가 아직 늑대가 있습니다. 어디에 어딘가에. 근데 화살이 너무 소모가 큰데. 지금은 저 육식고기죠. 곰고기나 늑대고기는 못 먹어요. 병 걸려서 못 먹는데, 제가 요리 레벨이 5가 되면 그때부터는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 가리지 않고. 그래서 지금 요리 숙련을 올려야 되는데 지금 올리지는 않습니다. 일단 모두 내려놓고 여기다 널고 안쪽에 곰가죽을 빡! 곰가죽은 두 장이 있어야지 뭘 하거든요. 곰가죽 내려놓고 몸무게 31, 옷은 찢어진 거 없고 붙은 게 없으니까 가서 늑대 가죽들 도축을 마저 하겠습니다. 미끼용으로 고기 하나는 항상 들고 다닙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늑대 고기는 좀 이따 죽고 이쪽에 늑대 쉐리들, 아까 죽은 놈들, 저놈이랑 왼쪽에 여기 세 마리가 있죠. 이쪽에 이제 곧 해가 저무네. 물도 내일은 물 좀 만들어야겠네요. 2.4, 24리터밖에 없네요. <clears throat> 내일 곰을 한 번 더 잡겠습니다. 지금 호수 쪽에 곰이 한 마리 더 있거든요. 그놈도 잡아야지. 곰 가죽이 거의 비슷하게 마르니까
I need to find food.
온도가 좋으니까 그냥 깡으로 다 되고 있습니다. 저 까마귀들은 제가 사냥한 동물이 죽은 자리에 떠요.
My stomach feels like an empty pit.
영상 5도. 저기 또 한 마리 있네, 늑대가. 저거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저기 호수에 한 마리 화살을 꽂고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검사차 가는 거예요. 그러면 냄새나는 거 다 내려놓고, 이거 하나는 가져가야지. 그리고 이제 밤이 되면 오로라가 뜨는 날이 있거든요. 극광. 그 오로라가 뜨면 야생동물들이 한 30-40% 능력이 버프를 받아요. 그래서 오로라 뜨는 날은 밖에 안 나가는 게 좋습니다. 네, 아직 온도가 영상이기 때문에 이놈도 화살 체크하고 파밍을 하겠습니다. 화살은 없네. 자, 1시간 도끼로 하면 도끼가 더 빠르네. 오케이. 네, 일단 아까 온도가 이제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아까 버려놓은 고기를 들고 곰고기도 옮겨 놓을 거예요. 시체가 사라지면 고기 회수가 위치를 잘 모르니까 아까 여기 어디다 고기를 떨어뜨렸는데 여기 있네.
I'm not gonna be able to carry this load for much longer.
요놈 도축 안 했죠? 요거까지 도축을 하겠습니다. 그놈이 그놈이네. 춥다. 갑자기 막 허리, 우와, 블리자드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진짜 길 모르면 집도 못 찾아가요. 앞이 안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블리자드가 치면 동물들이 출근을 안 합니다. 개들도 다 퇴근해요. 질병위험, 저체온증,
Never felt so cold in my life.
온도가 겁나 추워서 그럽니다. 집에 들어가서 물 먹고 바로 자면 되겠네요. 일단 정리할 건 정리하고, 여기다가 생고기를, 여기는 미끼 내려놓고, 바깥이 온도가 차갑기 때문에 냉장고 대용으로 사용됩니다. 밖에다 고기를 놔면 상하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불까지는 킬 필요가 없겠네. 키자. 자, 여기에다가 내장 모아주시고, 자, 늑대 가죽은 안쪽에 곰가죽 옆에 세팅하겠습니다. 아까 사슴 사냥하고 사슴 가죽은 안 갖고 왔나? 곰하고 늑대밖에 없네. 예, 모든 게 지금 상태가. 자, 그럼 배부르게 하나 먹어볼까요? 네, 이 캔 종류들이 무게 대비해서 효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빨리 먼저 먹겠습니다. 자, 음료수 물은 다 찼고, 요것도 금방 상하니까 빨리 먹고, 자, 요게 300칼로리, 요게 900칼로리, 900칼로리 너무 많은데.
I'm gonna need to rest soon.
자, 이거 250. 그러면 아까 음료수가 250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먹은 열량으로 충분히 잘 수가 있어요. 10시간 잡니다. 10시간. 이제 피로도 꽉 차겠죠. 물 좀 만들어야겠는걸. 물이 1리터 좀 있네. 아, 요 집 근처 집 파밍하면 물 나오지. 몸무게는 29. 지금 필요 없는 건 또 내려놓자. 침낭하고 요 앞에만 다닐 거니까 침낭이 필요 없고, 쇠지뢰도 아니야. 숫돌은 지금, 아, 별 차이 안 나는데.
침낭 하나, 침낭만 하나 내려놓고 29면 됐지. 가자. 아니야, 곰고기 가져와야 돼. 내려놔. 아까 놔둔 곰고기를 회수하겠습니다. 그리고 늑대가 더 있나 확인을 할 거예요. 주변에. 지금 3마리만 잡았는데, 아, 이거 생고기지? 지금 활이 8발, 3발, 2발 잊어버렸는데, 일단 곰고기 먼저 가져오겠습니다. 이런 나무까지는 훌륭한 땔감이 되죠. 지금 사냥을 먼저 하자. 그게 낫겠다. 배고프면 먹어. 뭘 먹을까? 이거 먹자. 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상태라 곰사냥을 한번 더 저 낚시터 앞에 곰이 하나 더 있어요. 아침 시간도 충분하고 딱, 딱 좋아. 저 낚시터에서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곰을. 출근 안 했나? 곰이 안 보이네. 나왔다. 네, 곰 출근했습니다. 자, 제가 이 호수의 최종 보스 골목대장 곰팅입니다. 자, 거기 땜빵형이, 자, 2차 시도 곰사냥. 이 가죽을 빨리 구하려는 이유가 두 장이 세트로 쓰이는데 가죽이 마르게 되면 그 다음부터 내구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곰은 가죽은 또 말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해가지고 이게 타이밍이 안 맞게 되면 시간 내에 딱 방향 잡고, 이거 한 방에 화살로 한 방에 잡기 진짜 어렵고 얘도 아마 도망갈 거예요. 또 쫓아다니면서, 자, 어그로 잡으러 왔습니다. 눈치 깠네. 와라. 가몬 가몬 가몬. 필드에선 절대 활질하면 안 돼요. 겁내 빨라요. 제 화살 맞은 다음엔. 그래서 오도가도 못하고 두들겨 맞아요, 그냥. 그래서 낚시 쏘고 낚시터로 쏙 들어가야 돼요.
일종의 요령이죠. 저 곰 숨소리 리얼하죠. 만약에 곰이 안 보이는데 걸어다니다 저런 소리 들으면 게임상에서 깜짝깜짝 놀라요. 아까 내려오다가 곰소리 들은 것처럼. 이 곰한테 어그로 뺏겨서 늑대한테 당하면 정말 슬퍼지죠. 다 왔네. 자, 여기 음식 딱 놓고, 자, 테스트하자. 쓱, 쓱, 와와. 자, 저거 일어서기 전에 쏘는 게 좋은데, 머리통 낮을 때. 콧잔등 정확히 들어갔는데, 오, 오, 이게 들어가요. 이건 약간 버그성인데, 울고 있는데? 깜짝이야. 쟤냐? 화살 한 방 가져갔잖아, 너. 피 질질 흘리면서. 자, 기다리겠습니다. 저건 가까이 가면 내가 위험하니까. 어디 있는지 알고만 있으면 돼요. 저 전방으로 길이 없어요. 저 외길이에요. 좌우로 뻗은 길이니까. 한 방 더 매길 수 있으면 매기고, 그렇지 않으면 마냥 기다려야 됩니다. 저거 뛰다가 걸어요. 결국은. 슬슬 걸어다니니까. 얘가 안 보이는데? 아, 요 앞으로 온 거구나. 자살하러 간다. 자살을 하진 않고, 아, 넘어가 버렸네. 나 미끼 회수. 제가 마지막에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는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시체 찾으러 못 가니까 당분간 시간도 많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간식거리 사다 놓은 거 있으면서 잡수면서 보세요. 저도 지금 짬짬이 새우깡 먹으면서 보는데 오래 뛰네. 지쳐 쓰러지겠다, 야. 저기서 죽을 것 같은데, 저 뒤에서. 너무 먼데? 제가 지난번에 딱 저 위치예요. 곰 따라갔다가 왼쪽에서 덮치는 바람에 사망했어요, 제가. 이렇게 곰에 피 흘리면서 뛰어가는 거 따라갔다가 늑대들이 언덕 위에서 뛰어내려와가지고 얘 어디 갔어? 죽었나? 핏자국이 있는데 잠시 지금 행방불명됐죠? 저기 죽었다. 저 바다 아니야? 저까지 못 가는 것 같은데? 이상 야릇한 데서 죽은 것 같아요. 물 위에서 죽은 건 아니겠지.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곰도 사냥에 성공을 했습니다. 쉽게. 지금 화살 한 발 제가 갖고 있는데 저거 물이면 안 되는데 물이 아닌가 봐요. 얼음인가 보네 아직. 온도, 예, 이것도 도축이 가능하죠. 풀도축이. 고생했다, 곰팅이. 이 멀리까지. 좀 가능하면 집에서 가까이 죽으면 안 되겠니? 파도 소리. 일단 화살. 아, 이 자식도 화살 어디 있어? 아이. 이 자식들은 이렇게 꽂고 달고 덜렁덜렁 흔들고 다니다가 어디다 흘리고 와가지고 화살을 안 줘. 이번에 한 큐에 다 가겠습니다. 이건 여기는 늑대가 오는 곳이 아니어서 아까 3시간 걸렸나? 고기 먼저 가야겠네. 얼지 않았기 때문에 단검으로 2시간 36분 썰고 바로 이어서 딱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수확.
자, 또 못 꽂겠지? 아주 곰내 천천히 갑니다.
Starting to weigh me down.
50km가 거의 한계라고 봅니다. 이거는 이 위에다 얹어놔야겠네. 저기도 집이거든요. 지금 이제 금방 해지고 좀 더 내려라. 좀 더 걸을 만한 그 5, 46. 저 집 위로 일단 다 이동을 시켜 놓을게요. 지금 도축한 것들.
Getting weak.
물 다 마셨네. 안개 급하게 껴버리네. 시야가 굉장히 나쁩니다. 찾아올 수 있나 저거? 못 찾을 것 같은데? 날 밝아야 찾겠는데? 올라가줘야지. 못 올라가면 서운한데. 지금 냄새 스택이 3stack이기 때문에, 늑대가 어디서 와도 이상한 게 아니에요. 조심해야 됩니다. 괜히 곰 잡았다고 좋다고 해볼떡거리다가 늑대한테 훅 가죠. 야, 이 춥고 쓸쓸한 적막강산에 가끔 정지해서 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긴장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아, 뒷목이 땡길 정도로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쓱, 쓱. 나무 좀 붙고, 이 왼쪽 오른쪽 어느 쪽에서 올지 살지 모르죠 지금. 사실 늑대가 갑자기 오면 꼼수가 있어요. 4번이 단축인데 불을 탁 피우면 늑대가 무조건 도망가요. 꼼수죠. 그렇게 하면 게임이 재미없어지긴 하니까. 자, 고기를 다 내려놓고 문 앞에, 다음에 곰가죽과, 아까 주워온 것들 내장 10개를 싹 또 널어놓고, 곰가죽, 내장 이렇게 딱 내려놔야지 잘 마르죠. 실내에서만 마릅니다. 나가서 다시 고기를 이건 지금 무장을 다 하고 나갈 거예요. 왜냐면 시야가 너무 안 좋아서 이제 발자국 따라갈 건데 길을 잃을 수가 있어요. 지금 아무리 제가 외웠어도 이거는 지금 길 잃어버리기 딱 좋은 날씨죠. 시야가 시계가 너무 나쁘죠 지금. 아까 저쪽으로 올라왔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는 발자국이 없는데 감각으로 아까 딱 섬을 봤을 때 요 각도 이쯤? 자, 이게 굉장히 찾기 어려운 각도입니다. 지금 그렇게 많이 멀진 않았는데 여기서 쓱 쓱 어허 어허. 자, 이러면 이제 길 잊어버리는 거야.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정표 될 만한 게. 그럼 약간 오른쪽으로 가서 파도가 나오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바닷가를 먼저 찾아야 돼요. 조심. 파도 소리 들리는데 물에 빠지면 또 홍콩 갑니다. 고기 여기 있다. 이걸 찾아내네. 야, 훌륭하다, 훌륭해. 이게 방향이죠. 저쪽으로 가면 섬이죠.
This pack is getting kind of heavy.
역시 똑똑해. 역시 더롱다크 꾼이야. 응? 쭉 가면 됩니다. 이제 뭐 나올 때까지 그냥. 아까 찜해놓은 각도기 때문에.
This gear's starting to slow me down.
이 곰 두 마리 고기를 다 구우면 5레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섬이 딱 뜨네. 아주 정확한 길입니다. 아까 내가 저쪽으로 올라갔지? 늑대가 안 오겠지? 발자국이 무슨 개 옆걸음한 것처럼. 야, 옆걸음 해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까 올라갔는데? 지금 왜 못 올라가? 이 게임의 최고 단점이죠. 점프가 안 됩니다. 돌아가야지 뭐. 이상하네. 이렇게 해서 쓱 올라간 길을 왜 못 가게 만들어?
역시 이제 벽 비비기인데 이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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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방금 뭐가 뜬 거야? 아, 이거 뜬 건가? 노인의 교수요? <clears throat> 자, 냄새, 풀, 활은 6발. 지금 곰한테서 화살 회수를 못했죠, 제가. 어디 길거리에 떨어진 거. 아, 11발 갖고 와가지고 4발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화살 소모가 크면 나중에 어떻게 버티지? 단풍나무나 자작나무가 계속 리젠되는 것도 아니고 걱정되네. 자, 이제 이 집 파밍을 하겠습니다. 여유 있게. 자, 물 한 잔만 떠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화장실까지 갔다 오겠습니다.